현재 시간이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경인데요. 이 시간에도 시장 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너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오늘은 청량리 시장 일 층에 있는 음식점들과 주변의 맛집들을 탐방하기 위하여 광성상가 안으로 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들어가시면 약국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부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. 양쪽으로 경동함흥냉면집과 한성함흥냉면집이 있는 곳인데요. 항상 손님들이 많아요. 우측으로 줄을 길게 서 있는데요. 여기 이 집이 가래떡을 제조하면서 판매하는 곳입니다. 소문에는 가격이 저렴해서 손님이 많은 것이 아니라 맛이 좋아서 손님들이 항상 많다고 합니다.
아니요, 세 개 정도. 삼천 원, 육천 원, 구천 원, 만 이천 원.
이렇게 손님이 많은 데는 맛과 가격, 그리고 위치가 말해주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가래떡이 두 줄에 삼천 원이면 아주 저렴하다고 봅니다. 찹쌀, 도너츠 가게입니다.
지금까지 청량리 종합시장을 둘러보았습니다. 지금부터는 청량리 전통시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리 바베큐인데요. 천막 안에 손님이 많네요. 족발집으로 유명한 집인 것 같습니다. 보시는 천막친 곳도 일광족발집이 운영하는 곳 같습니다. 여기는 돼지 불고기집입니다. 여기는 동경통닭집인데요. 손님이 많은 가게입니다. 족발에서 김이 무럭무럭 나는데요. 아주 좋습니다. 여기가 남원 통닭집인데요. 오늘은 줄이 짧습니다. 이 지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통닭집이에요. 통닭이 깨끗하게 익혀졌습니다.
수제 햄버거가 삼천 원이네요.
이거는 햄버거 떡갈비 있어? 어, 이거 하나.
오징어 한 개 천오백 원, 인삼튀김 한 개에 삼천 원 합니다.
아까 먹은 데는
횟집인데요. 석화가 한 접시에 만 오천 원 합니다.
아니, 우럭 다 죽었잖아.
청량리 전통시장을 벗어나면 바로 황해도 순대집이 바로 나옵니다. 순대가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하는데요. 여기서 먹지는 못하고 포장해야 합니다. 골목에 식당이 많이 있네요. 저기 청량리 청과물시장 삼 번 게이트에서 나오셔도 식당들이 많습니다. 여기가 명동찌개 마을입니다. 여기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시사철 항상 손님들로 붐비는 새꼬시회집입니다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